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 신약성경 오 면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이월의 성품 큐티 주제는 유연성입니다. 유연성은 딱딱하게 굳어있지 않고 부드러운 성질을 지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을 전해야 하는 소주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옳은 일을 굽히지 않는다라는 주제입니다. 너무나도 반대되는 것처럼 보이는 주제 때문에 처음에 이 주제를 보고선 이게 뭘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명 큰 주제는 유연함인데 그 안에 소주제는 옳은 일을 굽히지 않는다라는 유연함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주제에 나오는 말씀을 놓고 묵상을 하다가 한 가지 단어가 제 머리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것은 바로 정체성이라는 단어입니다. 성도님들 아마 정체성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정체성이란 변하지 않는 존재의 본질이라고 국어사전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존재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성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체성은 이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어떤 존재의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각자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해로워 보이는 것들이라고 해도 어딘가에는 가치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정체성이 변하게 되거나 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체성이란 어떤 존재의 특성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 정체성이 변질된다면 더 이상 원래의 역할과 가치를 가지지 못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월의 주제 유연함과 오늘 말씀의 소주제는 이렇게 연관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유연한 사고와 마음을 가지되 변하지 않아야만 하는 가치는 지켜낼 수 있어야 한다. 두 번째, 어떤 상황에서도 지켜야 하는 본질을 지켜내는 유연함을 가져야 한다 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십삼 절 앞부분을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소금은 짠맛을 나게 하는 가치를 가졌고 정체성을 가졌습니다. 짠맛을 나게 하는 것이 곧 소금의 주된 역할이고 소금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만약 소금이 그 맛을 잃는다면, 즉 소금의 정체성을 잃어버린다면 소금이 제 역할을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이어서 보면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만약 소금이 그 가치를 잃어버리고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더 이상 쓸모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버려지고 밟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짠맛을 잃은 소금은 그저 부피만 차지하는 흰색 가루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 먼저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대상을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다르게 말하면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그리스도인들을 소금에 비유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소금이 맛을 잃는다는 것의 의미는 곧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상태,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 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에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듯이 그리스도 예수를 온 마음 다해 믿으며 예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그 가르침대로 살아내는 사람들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오늘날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 자신을 드러내는 말로 자주 쓰이는 표현은 나 교회 다녀 라는 표현이 있을 것입니다. 이 한마디에, 나 교회 다녀 이 한마디에 우리의 정체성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드러내는 순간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게 됩니다. 정체성이 달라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요구되는 역할과 가치, 그리고 기대치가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소금은 당연하게 짠맛을 낼 거라고 생각하고 기대하듯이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낼 것이라는 기대의 시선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기대 어린 시선 가운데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적인 것과 섞이고 세상적인 것의 유혹에 넘어가고 사랑과 자비로 행동하기보다는 계산적이고 잔인한 모습을 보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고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처럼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정체성을 잃어버린 소금의 결말을 말씀하셨던 것처럼 밟히게 될 것입니다. 무슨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저래. 교회 다닌다면서 저래도 되는 거야? 교회 다녀도 똑같아. 심지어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더해. 이처럼 교회가 또는 그리스도인이 좋지 못한 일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비방거리나 조롱거리가 되는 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정체성을 잃었을 때에 밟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자로 살아갈 때에 제 역할을 감당하고 가치를 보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월의 주제 유연성과 오늘 말씀의 주제 옳은 일을 굽히지 않는다는 것을 함께 생각해 보았을 때 우리는 무엇을 유연하게 굽힐 줄 알아야 하는지와 내가 무엇을 절대 굽혀서는 안 되는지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람의 신체를 생각해 보았을 때 아무리 유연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뼈대는 곧게 서 있기 마련입니다. 척추가 곧게 버텨주고 있고 중심을 잡아줄 때 유연할 수 있는 것이지, 연체동물처럼 뼈가 없다면 유연한 것이 아니라 그저 흐물거리는 것에 불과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우리의 마음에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바로 세워져 있지 않은 상태로 유연성을 발휘한다면 그것은 유연함이 아니라 나약함이 됩니다. 유연하게 맞춰가는 것이 아니라 그저 맥없이 휘둘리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흔들리지 않고 굽혀지지 않는 하나의 확실한 가치를 우리 마음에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 된 우리로서 우리가 세워야 할 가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말에는 정말 많은 것이 포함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것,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부활하신 것, 그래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 것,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것이며 유일한 한 분 하나님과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핵심적인 가치들은 우리의 마음속에 굳건하게 세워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유연하게 굽혀지거나 아니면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들이 우리 마음에 굳건히 세워지고 또 한 번 세웠다고 안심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말씀과 기도로 갈고 닦으며 더욱더 단단하게 세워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중심이 바로 섰다면 그때에야 우리는 그 외의 것들을 유연하게 대처하고 사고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유연하지만 내 안에 가치와 정체성은 굽히지 않는 이 믿음을 정말 잘 설명해주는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예수님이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이리가 즐비한 이 세상에 보내진 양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당부하셨습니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뱀같이 지혜로우라는 말은 우리가 유연해야 할 순간에 유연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유연할 수도 있고 사람 앞에서 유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상황에 맞게 더 나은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유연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비둘기같이 순결하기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정체성마저 흔들리게 둬서는 안 됩니다. 순결함은 나약함이나 순진함이 아닙니다. 더러움이 없이 깨끗한 것으로 가득 찬 것이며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믿음과 확신에 흔들림이 없는 것입니다. 이 순결한 가치를 잃는 순간, 그저 뱀처럼 지혜롭기만 한 순간 우리의 유연함은 유약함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나의 마음속에 어떤 정체성이 세워져 있는지, 내가 어떤 가치를 지키고자 하는지 구체적으로 돌아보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순결하고 구별된 믿음이 바로 세워져 있는지 돌아보시고, 세워진 믿음을 끊임없이 순결하게 또한 무엇보다 단단하게 세워나가시는 지혜와 믿음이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그리스도의 향기이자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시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실 유일한 한 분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을 향한 우리의 중심이 굳게 세워지기를 소망하며 예배로 나아갑니다. 주님, 변해도 되는 가치와 변해선 안 되는 가치를 구분하는 지혜를 간구하며 이 시간 나아갑니다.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향한 순결하고 굳센 믿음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이 드러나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의 가치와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된 가치를 스스로 훼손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곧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가치 없는 죄인을 사랑하사 가치 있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셨고 인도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주님, 주님을 확신하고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북수원교회가 이 세상에서 본이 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세상이 주님이 허락하셨고 주님이 주신 가치를 지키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